답안지를 쓸 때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는 개요가 아니고 성분, 특징, 장점, 단점이라는 방법으로 우리가 글을 씁니다. 그래서 성분 보겠습니다. 동식물성 가수분해 생성물을 기재로 플러스 안정제를 넣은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동식물성 가수분해 생성물 기재에다가 안정제를 넣은 거고, 얘는 계면활성제에다가 플러스 안정제를 좀 넣은 거죠. 기재를 또 안정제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안정제를 기재로 하고 플러스 안정제 소량 첨가한 거고, 여기는 불소계 계면활성제에다가 안정제를 넣은 겁니다. 얘는 불소계 계면활성제고 얘는 계면활성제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뒤로 넘겨서 그럼 마저 볼까요? 그러면 불화담백포는 단백포하고 1번하고 3번을 섞은 게 불화담백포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여기서 양친매냐 단친매인데, 친매가 친수성과 친유성이라고 우리가 누구랑 친하냐고요? 제가 물하고 기름하고 친하다고 얘기를 쓴 겁니다. 양친매성. 자, 두껍고 점성이 커서, 자, 점성 얘기가 아까 좀 나왔죠. 점성이 나오다 보니까 고정포 방출구 중에서 고점성은 못 쓰는 게 누구라고요? 3형과 4형이라고 했습니다. 뭐 기억 안 나 상관없지만, 그래서 점성이 커서 뭔다? 연소시 액면이나 수직 표면으로 단단하고 열저항이 커요. 두꺼우니까 열저항이 크겠죠. 크고, 자, 얘는 내열성, 점착성이 높으나 좀 장점이 있고 내유성과 유동성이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열점 내유예요. 열점 내유. 자, 장단점은 뭐냐면 열에 관련된 거, 점착성에 관련된 거, 그 다음 내유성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유동성에 관련된 거를 우리가 이 네 가지 관점으로 우리가 장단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점 내유, 고속 칠 때 열점 내유, 단압습을 열점 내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정성이 커서 재연 방지에 효과가 있으나 내유성, 유동성이 작아. 유동성이 작아요. 자, 유동성이 작으니까 또 어떻게 돼? 1형 같은 경우는 1형, 고정법칙 1형 중에 폼스루잖아요. 그래서 얘는 유동성이 작아도 이렇게 나가지만 2형은 어떻게 됐어요? 양쪽에 있으니까 특형은 유동성이 낮은 단점이 있는 거죠. 그러다 쓰면 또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름 오염 시 내유성이 작기 때문에 기름하고는 또 상극이야. 그러니까 포소화설비는 기름에다 쓰려고 그러는데 내가 내유성이 약하다고 갑자기 얘기해버리면 뭐야? 포가 내가 해야 될 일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라고 쓴 겁니다. 자, 합성 계면활성제. 계면활성제에다가 뭐한다? 안정제 소량 첨가한 거죠. 첨가한 겁니다. 얘도 양친이야. 누구랑 친하다고요? 물하고. 누구랑 친하고? 기름하고 친한 친수성, 친유성입니다. 저팽창포에서부터 고팽창포까지 다 팽창 범위가 넓고 고체 기체에 사용합니다. 똑같아요. 내열성과 점착성이 좋아. 그 입체화재에 적용이 가능하고 반영구적으로 전역 방출 방식도 좋은데 똑같아요. 뭐랑? 내유성과 유동성이 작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고체평 경우 수분이 적어 포가 빨리 됩니다. 얘는 합성 계면활성제는 자, 뭐가 문제냐면 파포 현상도 일으킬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파포 현상 이렇게 씁니다. 보면 됩니다. 좀 내려서 볼게요.
두 번째, 자, 불속의 계면. 자, 불속의 계면 활성제를 기재로 하고 누구를 안정제 수정한 겁니다. 그래서 내 이름은 얘는 별칭이 수성막포야 또. 그래서 불속의 계면 활성제를 수성막포로 부르고, 단친매성이네. 그러니까 친수성인데 소유 기름하고는 아주 상극이야. 자, 표면 장력이 얼마라고? 수성막포는 20다인입니다. 아유, 갑자기 20다인 나왔어. 그럼 다른 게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거는 표면 장력이 32다인 정도로 얘기합니다. 예, 장력의 힘이고요. 자, 내유성이 좋아. 내유성 좋은 거죠? 좋아. 표면화 주입 방식. 자, 표면화 주입 방식은 반표면화, 표면화가 있었죠? 3형이 표면화, 4형이 반표면화. 예, 그리고 유동성이 좋아서 소화 속도가 우수하다. 내약품성이 좋고, 갑자기 twin agent, 두 가지 약제를 쓸 수 있는 게 twin agent 시스템이 사용이 그리고 경련 변화가 길다. 경련 기간, 보관 기간이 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내열성이 약해요. 링 파이어. 그러니까 얘는 특형에다 쓰면 안 돼. 특형은 뭐야? 뭐니까 경유화제에다가 그 링, 열이 많이 받는 경유화제에다가 만다 그렇게 됐고, 점착성은 또 낮아. 가격이 조금 비싸다. 환경입니다. 그래서 요즘 수성막포가 환경 때문에 쓰면 안 된다, 안 된다는데 여기까지는 아직 안 건드렸습니다. 가스계는 엄청나게 건드렸네요.